한겨울로 접어든 12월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혈우가족 여러분 모두 건강하셨죠? 이제 친구들과 첫눈이 언제쯤 올까 내기도 하고 소소한 연말 계획도 세워볼 수 있는 시기네요. 정말 올해 말이면 마스크 벗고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쉽지 않은 한 해였습니다. 그만큼 힘들었던 서로를 위로하고 지난 1년의 발걸음을 다독일 수 있는 연말 되시고요. 오늘의 헤모필리아TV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우병 환자단체 한국코엠의 서울경기지회는 28일 지회 모임을 가져 장인호 전 감사를 2021년에서 2023년 임기에 신임 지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온라인 투표와 현장 투표를 병행하는 형태로 진행된 서울경기지회 선거에서 단독 후보로 나선 장인호 당선자는 찬성 71표와 반대 7표를 얻어 당선되었습니다. 작년 총 61명의 유권자가 참여했던 온오프라인 임원 선거를 넘어 올해 총 78명이 참여하면서 서울경기지회는 점차 회원들의 더욱 대중적인 관심을 이끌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78표 중 67표가 온라인 투표를 통해 참여된 것이어서 코로나 시대뿐 아니라 앞으로의 환자단체 활동에 있어서도 온라인 방식이 대중적인 의견을 수렴하는 중요한 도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장인호 당선자는 당선 직후 소감을 밝히는 자리에서 한 해 동안 너무나 수고해준 박유성 지회장께 감사를 전한다고 밝히면서 서경지회 회원들이 피부로 느낄 수 있는 혜택과 발전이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29일엔 대구 경북지회가 신임 지회장 선거를 거쳐 손한호 회원을 차기 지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손한호 당선자는 지회장직에 단독으로 출마해 참석자 전원의 만장일치로 선출되었습니다. 권선복 현 지회장은 그동안 부족하지만 항상 응원해주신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신임 지회장이 경북지회를 위해 잘 이끌어 나갈 것을 믿는다고 밝혔고, 손한호 당선자는 그동안 정말 애써주신 권선복 지회장님께 감사 말씀드리고 많이 부족하지만 믿고 뽑아주신 대경지회 회원분들께 최선을 다해 좋은 지회를 만들도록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손 당선자는 2019년까지 한국코엠의 사무국 간사직을 수행했던 재원이기도 하죠. 30대 젊은 피들의 환자단체 내 활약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코엠의 청년층 대표기구인 코헴 청년회가 2020년 총회를 열어 내년 계획을 세우고 새 회장도 선출했습니다. 새 회장에는 경기 오산에 거주하는 김유중 씨가 당선되어 앞으로 2년간 혈우 청년들의 공동체 활동을 견인하게 되었습니다.
회장 후보로는 김의중 씨와 김영교 씨가 나서 경합을 벌였는데 투표 결과 8대 6으로 김의중 씨가 당선되었습니다. 김의중 신임 회장은 지역별 청년 발굴이 가장 시급한 문제인데 오늘 모인 회원들이 합심해서 더욱 발전하는 모습을 만들자고 청년들을 독려했습니다. 그는 앞서 출마의 변을 밝히는 자리에서 올해 팬데믹으로 많은 청년회 일정들이 진행되지 못했는데 내년에는 코로나 전개 상황에 맞춰 내실 있는 행사들을 통해 결속력을 다지고 건강한 혈우인들의 모습과 인식을 밖으로 알려나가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새 회장 선출 이후 회원들은 2021 청년회 활동 계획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각 지역에 드러나지 않는 청년층 환자들을 발굴해 결속할 수 있는 방안을 놓고 오랜 시간에 걸쳐 의견을 나눴는데요. 그 실천 계획으로는 코헴의 각 지회와 연계해 지회 모임에 적극 참여하고 그 자리에 처음 나오는 청년들이 함께 어울릴 수 있도록 하는 방안과 비대면으로 교류할 수 있는 브이로그, 게임대회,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활성화해보자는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저희 헤모TV에서는 다음 회차 헤모인사이드 프로그램을 통해 김의중 신임 청년회장과의 토크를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시청 바랍니다. 한국혈우재단 의약품심의위원회에서 혈우병 신약 알프로릭스와 헴리브라가 모두 고배를 마셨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국내 혈우병 환자의 50% 이상의 약품을 처방받고 있는 혈우재단 의원에서는 국내에 새로 도입되는 신약에 대해 자체 심의위원회를 열어 재단 의원에서 처방할지 말지를 결정해오고 있습니다. 올해 국내에 도입된 구인자 반감기 연장제제 알프로릭스와 세계 최초 비응고인자 혈우병 A 치료제 헴리브라가 11월 재단 약심위 심의 대상에 올랐었는데요. 혈우재단은 12월 초 심의 결과 두 약제 모두 심의를 통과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혈우재단 한 관계자는 헤모필리아 라이프와의 통화에서 헴리브라는 non-factor 치료제이므로 체내 활성도 측정 방법에 대한 부분과 장기 데이터를 보완할 필요가 있어서 알프로릭스는 곧 도입이 예상되는 다른 long-acting 구인자 제제와 함께 검토할 필요가 있어 심의를 통과하지 못한 것으로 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 관계자는 심의에 참여한 선생님들의 결정이었다면서 자료 보완 후 재요청이 있으면 다시 약심위가 열릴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알프로릭스는 주 1회 예방요법으로 기존 대비 주사 횟수를 절반으로 줄일 수 있는 long-acting 제제이며 헴리브라는 8인자 항체와 비항체 환자가 모두 쓸 수 있는 최초의 피하 주사제로 특히 혈관이 잘 잡히지 않아 주사 때마다 고역을 치르는 어린 환아와 가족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치료제여서 재단의 이번 약심위 결과가 더욱 환우들의 탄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번 소식을 접한 혈우사회 구성원들은 인터넷 커뮤니티와 기사 댓글을 통해 재단의 결정과 한국 혈우사회의 현실에 대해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혈우재단의 드라이브가 혈우사회에 어떤 변화를 촉발할지 관심 있게 지켜볼 대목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소식을 암울하게 전해드리자니 진행자인 저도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만큼 많은 역경을 이기고 지금의 치료 환경을 이뤄온 우리 혈우인들의 연말은 더욱 넉넉하고 따뜻한 것으로 가득 찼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저희 헤모필리아TV도 상식이 통하는 혈우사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더욱 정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러브헤모의 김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